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가정용튀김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키친아트 튀김냄비입니다. 인덕션 사용 가능하고 온도계 부착되어 있어서 조절하며 할 수 있습니다. 4위는 델키 특대형 전기튀김기입니다. 업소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튀김 많이 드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3위는 빈크루즈 미니 튀김기입니다. 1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청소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위는 델키 대용량 전기튀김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가정용 튀김기로 온도 조절 쉽고 분리하여 청소 가능한 제품입니다. 1위는 키친아트 올인원 전기튀김기입니다. 2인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기름 튀임 방지하기 쉽고 조작 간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